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정말 그놈의 FOMC, 그놈의 FOMC가 뭔지 오늘 당연히 상승 출발해서 좋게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다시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 장 초반에는 오늘도 어제처럼 수익 실현하겠구나 되게 기대감에 부풀었었는데 아쉽게도 수익 실현한 건 없습니다. 코스닥은 더 깊은 음봉이 떠가지고 0.83% 900선이 다시 위험해졌고요. 어제 사실 미국 시장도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했습니다. 미국이 요즘 계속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강보합으로 어제 마감이 됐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쉽게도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별 동향 보면은 코스피는 그래도 외국인이 매수를 하긴 했는데요. 당일 추이가 아쉽게도 미끄러지면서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도 내리꽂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내렸냐? 그놈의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를 앞두고 코스피 하락했다. 이런 기사가 쏟아집니다. FOMC 결과를 관망한다. 아니 왜 이렇게 FOMC, 정말 이놈의 지겨운 FOMC 때문에, 거기다가 우리가 내일 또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FOMC 결과를 좀 대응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더 불안감에 하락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대체 이놈의 FOMC가 뭔지 저도 사실 자세히 찾아본 적은 없거든요. 정말 이제 화도 나서 <laughs> 구글에 검색을 해봤습니다. FOMC 쳐봤더니 여기 참 구글이 요즘 좋아요. 여기 치면 다 나옵니다. FOMC가 뭐냐? 여기 그대로 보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이 정도로 해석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FRS의 이사 7명, 여기 7명하고 그리고 또 그런 지역의 연방준비은행 12명이 멤버가 돼가지고 FOMC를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FOMC가 굳이 따지면 우리 Fed가 이제 우리 한국은행이라고 따지면 FOMC는 통화정책위원회, 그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왜 FOMC가 important하냐, 왜 important하냐라고 하면은 monetary policy making을 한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똑같지는 않겠지만 Fed, 그러니까 한국은행의 그런 통화정책을 하는 위원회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를 우리가 되게 관망을 하고 있다. 이렇게 오늘 하락 이유를 갖다가 붙였습니다. 그래서 참 요즘 주식시장이 정말 재미없고 시장을 쳐다보기도 싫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저도 사실 친구들하고 진짜 요즘 재미없고 보기도 싫다 하지만 꿋꿋하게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조회수도 잘 안 나옵니다. 요즘. 예, 조회수도 잘 안 나오지만 저 스스로도 계속 그래도 시장에 관심을 가지려고 저도 억지로 억지로 제 관심을 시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하락한 것들, 어제 하락했던 것들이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DLENC 우선주 두 주, 요게 제일 올라줬고요. 다음에 포스코, 그다음에 로켓, 그리고 삼성전자, 현대차 이렇게 상승해줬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뭐 좋은 뉴스 이런 거 나왔었죠. 뭐 텔레그램 공유 드렸지만 미국서 1조 원대 5G 통신장비 수주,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뭐 삼성전자뿐 아니고 5G 관련된 종목들 많이 올랐습니다. 그동안 워낙 소외됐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또 상승이 나와서 보유하신 분들은 그나마 하락장에 위로가 되셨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는 뭐 아쉽게도 좀 음봉으로 상승폭을 좀 많이 반납을 했습니다. 0.5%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가지를 못했네요. 나머지 좀 하락을 했고, 푸프 같은 거 제가 좀 중국 때문에 좀 2분기 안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계속 하락을 좀 하고 있고요. CS윈드도 오늘 좀 하락을 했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제 그냥 조금 수익 실현한 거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코스닥을 보시면 이렇게 ENF 테크놀로지 이렇게 오늘 2.9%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어떻게 갈지 모르거든요. 오늘 뭐 시작은 뭐 본전에서 시작을 하긴 했었는데 어제 이제 오를 때는 또 계속 오를 것 같지만 다음날 당장 이렇게 꼬꾸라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물론 내일 더 오를 수도 있지만, 내일은 어린이날이고 금요일에, 하지만 우리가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를 때 조금씩 조금씩 익절을 해놔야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ENF는 아직 그래도 플러스인 상황이고, 뭐 브리지텍, 뭐 미코, 뭐 다 어쨌든 오늘 상승한 거 하나도 없이 코스닥은 이렇게 아쉽게 마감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요, 어제 플러스였는데 전체 계좌가 첫 번째가 마이너스 1.3%로 마이너스 전환했습니다. 뭐 원익 같은 것도 마이너스 1.7%고, CS윈드 한때 플러스 그냥 수익 실현할 걸 그랬나 하는 후회도 되지만 뭐 이렇게 될 줄 아무도 몰랐잖아요. 더 날아갔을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미코 같은 게 진짜 힘을 못 받네요. 지금 뭐 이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다음 주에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우량주 계좌, 푸프 수익률 좀 까졌고, 삼스디는 오늘 제가 사실은 매도 주문까지 넣어놨는데 매도 체결이 안 됐습니다. 좀 오르다가 말았네요. 아침에. 뭐 기다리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도 뭐 무난하게 그래도 버텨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DLENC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보고서 공유 드렸는데요. 2분기부터 개선될 실적 및 수주에 주목하자. 1분기는 좀 안 좋았는데 이럴 때가 또 어떻게 보면 매수 기회거든요. 그래서 하반기로 가서 정말 우리 부동산 정책이 본격적으로 그 신규 정부에서 나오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뭐 1분기는 어쨌든 컨센서스를 좀 하회를 했다고 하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저평가 그런 매수세가 들어오기를 DLENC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융투자소득세로 좀 말들이 많은데요. 2년 유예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저도 답답합니다. 빨리빨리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다만 아직 뭐 당선인이 취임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취임하고 나서 비록 뭐 여소야대 국면이지만 꼭 2년 유예하고 임기 내에 폐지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가정의 달인데요. 내일 어린이날이고, 그리고 8일은 어버이날, 15일 스승의 날. 뭐 여기 보니까 달력 보니까 무슨 날이 엄청 많네요. 부부의 날도 있고 뭐가 엄청 많네요. 성년의 날도 있고 뭐 발명의 날. 아무튼 5월에 돈 나갈 일이 엄청 많습니다. 돈 나갈 일이 엄청 많은데요. 우리 일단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선물도 사야 되고 좀 반등이 일단은 6일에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